저희 왁타버스 2024 커버곡이 사실상 종료되었습니다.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그렇게 연말 파티가 끝나게 되었다.
이제 뭐 여기서 좀 쉬다 가고 싶은 사람들은 쉬다 가고 이제 뭐 바로 이제 너무 늦었으니까 3시가 넘었어요. 그래서 주무실 분들 주무시고.
네네. 이거 보세요, 렌트님. 아카데미 풀 끼고 온 게 토린밖에 없습니다. 말이 됩니까 이게?
사왕 렌트에게 언지를 주는 육광천 소피아.
토리는 상황이니까 몸을 보여야죠.
토린님 상황이니까.
그래도 아카데미를 챙겨주는 렌트씨.
근데 뭐 아카데미 분들 뭐 아직
난 뭐 육광천 딸이니까 그냥 PC로 그냥 다니겠네 그냥. 육광천 딸이니까.
하지만 기강이 필요하다는 비킴씨의 불만이 새어나온다. 는 무시하고 신나게 놀아 제끼는 렌트씨.
미쳐다 같이 홀라! 에이 예. 다 부셔버려 breakdown.
이런 라이브를 구석에서 하고 계셨다니.
아, 재밌어, 재밌어.
예.
오케이, 방종입니다.
그렇게 자유시간이 마치고 방종시간이 다가오게 된다.
지금 뭐 옥상에 계신 것 같은데? 아직도 안 가셨네? 네, 인사드리고 갈까요, 저희?
그쵸?
저희 그 풀투저들은 들어가고 있습니다.
예. 아, 예, 들어가 보시죠. 예, 예, 저희도 이제 뭐 심하게 하긴 해야지. 예. 자, 다들 그러면은 고생 많으셨고요.
안 돼요, 왁꾸님 가시면 안 됩니다. 안 돼.
왁꾸님이 가시자 바로 방종을 하려는 렌트씨.
아, 가야지 얼른 이제. 자, 여러분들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감사드리고요.
그런 그의 눈앞에 의문점을 발견하게 된다.
이게 네임드 작업기가 아니라.
버터수경 아직도 방송하네?
근데 지금 깜짝이야. 렌트경 어서 오고.
아카데미 풀 끼고 온 게 토린밖에 없습니다. 말이 됩니까 이게?
난 뭐 육광천 딸이니까 그냥 PC로 그냥 다니겠네 그냥.
그렇게 렌트씨는 결단을 내리기로 한다.
버터수경 지금 상현이었나 중현이었나?
상현 같은 중현이요. 렌트.
아, 중현. 근데 뭐 중현이 3시 반까지 방송 오랫동안 키게 돼 있나 이게?
아, 안 돼 있지, 안 돼 있지.
아, 잘 몰라가지고.
아, 렌트경
궁금해가지고. 예, 아이고 뭐 그 수금도 적당히 하고 버터수경 알지? 어디까지나 이제.
알겠네, 알겠네.
아직까지 아카데미 아직은 중현이니까 올라갈 때가 더 있으니까. 버터수경 아직 그럴 때가 아니잖아. 더 열심히 할 때지.
아, 맞지, 그치, 그치, 그치.
야, 중현도 잘한 거야.
눈치 없이 할 말 다 하는 지니씨.
그래, 나는 하연인데.
와 하현 닌닌씨.
진이 뭐 방송 켰나? 지금?
예? 아니요, 방송 팽금 총겨 있어요.
아, 그래요? 아, 진이는 좀 더 켜야 되는데 지금 버터스는 아직 키고 있거든.
이제야 눈치챈 지니씨는
버터스! 뭐 통립하겠다는 거야 뭐야? 하연은 뭐야 아직까지?
아니 뭐 괜찮아, 그럴 수 있어. 버터스 괜찮아. 뭐 돈 급하잖아. 돈 급하잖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니, 미안합니다 버터스 시청자분들. 네, 많이 마음껏 보십시오. 예, 괜찮습니다.
아니.
사왕의 야부리에 넋이 나가버린 버터우스 는 번뜩이는 생각이 떠올랐다.
잠깐만. 씨. 오케이. 그리고 젠황 아직도 방송 중이니까 젠황 족치러 가.
아, 젠황이 있어 지금? 젠황이 방송 중이야? 지금?
젠황
어딨어? 젠황 어딨어? 잠깐만, 젠황 어딨어?
I'm almost there.
안녕 렌트나.
아니.
우리의 새로운 퉁퉁이구나. 너도 빨리 아바타 만들어야지.
렌퉁이 이리 와.
혹시 지금 여기 방송 키고 있는 분들 있니?
우리 다 우리 너를 따라 독립하기로 했어.
방송 키고 있지.
근데 이거 여기 뭐 중현이라든가 여기 상현, 사왕 괜찮은데 젠투가 지금 짬밥이 아직 하연이지 않나?
어쩌라고요?
너 지금? 너 지금?
방제 바꿔, 방제 바꿔. 젠황 vs 렌트게늄 방제 빨리 방제 바꿔야겠다.
아니야, 괜찮아. 왜 하던 대로 해. 렌트 이 새끼야 해. 하던 대로 괜찮아.
젠트.
렌트님.
젠트 아래로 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그래. 아니 나는 그러니까 다른 게 아니고.
젠트 제로의
아니 지금 왁구님 방종하셨길래 다른 분들 방송 키신 분들 있나 혹시 싶어가지고 설마 키신 분들 있나 싶어가지고 찾아가 봤는데 마침 또 이게 젠황이 켰다 그래가지고 재밌다 싶어가지고.
아니 저희 다 키웠습니다.
아니 방금 전에 이렇게 버터스도 내가 방금 혼내고 왔거든. 너무 오랫동안 킨다 이러면 안 된다. 버터도 아유 미안하네 하면서 바로 이제 끄고 이제 죄송하다고 했는데 젠투는 혹시 언제까지 킬 속셈이신
지금 끄는 게 맞지 않나.
아 괜찮아. 아니 그러니까 부담 주려는 건 아니고 부담 주려는 건 아닌데.
렌트게뉴님 속보가 있어요.
뭐죠?
렌트님 가자마자 버터스님이 꼰대 새끼라고 말했다는데.
잠깐만 버터스님 갔다 올게요.
다녀오세요.
버터 아직까지 방송 중이네.
뭐야? 아니야 이제 끌려 지금 방송 멘트 중이야.
역시 버터스 경이 잘생기긴 했어 진짜. 그래가지고 이제 수능도 잘 되고 이제 남자 버티버 그냥 해야 돼 그냥.
아니. 알았어. 나도 지금 말할 건 아직도 없어 킹에.
그렇게 방종을 시킨 렌트씨는 다시 젠투를 보러 오는데.
뭐야, 우리 유성님 뒷짐지고 있어.
그러고도 고멤이라고 할 수 있어? 죄송합니다.
오! 안돼! 소리! 아니 해루석 대 빅토리 뭐야? 아니야! 빅토리! 드디어 해루석이 가는구나.
루숙씨의 몰락을 바라보며
이제 그럼 내가 1왕인가?
승급의 기회를 보는 렌트씨.
그래 이거 나 그 뭐야 루송님한테 다 배운 거야. 루송님 가르쳐줬어. 이렇게 이제 앞으로 보일 때는 이렇게 인사해야 된다고.
그래.
아 진짜요?
Oh my god. 나중에 선임들한테 밉보이지 않으려면 이거 알고 들어가야 된다고.
이렇게 완전 물구나무 서듯이 박아야 돼.
그 다음에
다리를 이렇게.
사왕 1과 3에게 압도당하는 이 렌트씨였다.
빅토리님 방송 켜져 있어요?
아니요, 저 껐습니다.
근데 아직 젠황이 켜져 있다 그래가지고 이게 좀 쉽지가 않네.
또 아카데미로서 기강을 잡았어야 하는데 죄송합니다.
아이 토리야 너한테 하려는 말이 아니었는데 그렇게 생각하지 마. 토리야 너한테 그러는 거 아니고 네 밑으로 일단 나중에 다 불러와봐. 알겠지?
버트 닌닌 젠투 기강 안 잡고 뭐해.
뭐야 닌닌아. 아직 키고 있어?
응.
잠깐만 저 따라 보세요.
예, 알겠습니다.
넌 뒤졌다.
아, 뭐 MZ 하긴 하네. 아니 뭐 나는 아니고. 근데 이제 아무래도 새벽인데 왁꼬님 방송하셨는데 너무 오랫동안 키면 약간 이제 아무래도 젠투랑 동급이 되다 보니까 너가.
아.
너 위로 좀 집합 좀 시켜줄래?
그래.
뭐야? 뭐야? 토리 어디 갔어요, 루숙님?
제가 죽였어요.
에?
엥?
<laughs> 저기 있어요.
기강 잡히고 왔습니다.
아, 토리야! 아, 그래.
앞으로는 잘 하도록
제가 반 죽여놨습니다.
고인분들이 얼마나.
아, 아니야, 토리야. 아, 토리야, 그러지 마. 토리야, 고개 들어, 괜찮아.
우는 거야? 오케이. 가겠습니다. 바이바이.
루숙님, 재밌었습니다. 들어가십시오, 루숙님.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토리야.
예.
아니 뭐 루숙 가니까 하는 소리인데 이제 그 곧이야 곧 알지? 이제 곧 실세는 나라고.
방송에서 해도 되는 말이야?
아유 괜찮아. 루숙님 말년이라서 괜찮아. 이거 이런 거 관대하셔. 루숙이 이제 곧 가니까 이제 내가 실세라 이 말이야.
상황이 이슈 아직 시리안이 방송을 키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혹시 너 시리안이랑 친하니?
시리안이 왜요?
시리안 좀 지금 또 방송 중이라는데.
아, 제가 알겠습니다.
토리야 그.
근데 시리안 정도면 괜찮지 않나? 괜찮지 않나?
자, 여기다 보고 말해줘. 시리안님 정도면.
시리안님 정도면?
왁꼬님 방송 끝나고 방송 계속해도 괜찮아. 말해봐.
아니 어떻게 그럼?
아, 말해봐, 괜찮아 그거.
잡아오겠습니다.
아이, 그 사과하라고 한 말은 아니야.
근데 여기 히키키님 계시는데?
그렇게 마지막 방송인 히키킹을 만나러 가는 렌트씨.
아이고, 대상인의 3일 뺏어.
아, 히키킹 왜 그래? 아니 지금 하얀 현다리들도 보는데 지금 아 일어서고 있어봐, 괜찮아. 아니 뭐 그냥 다른 건 아니고 이제 <laughs> 히킹아 지금 너 facial 웃음 짓고 있네 지금.
네.
아 히킹아, 아이 그 장난이고 히키킹. 그리고 이제 후임이니까 어쨌든 토리의 가장 어찌 보면은 가까운 후임이라 보니까 맞후임이잖아 바로 이제 뭐 편하게 대해라. 히키킹한테도 편하게 대하고 토리가 또 이제 그렇게 시킬 거니까.
아 이거 스바 렌트님 상현에 모일 때 나 이런 적 한 번도 없는데 이거.
히킹아 너 지금 작년 얘기 꺼내면 어떡해 히키킹아.
한 번도 이렇게 밑으로 본 적이 없는데.
아 그래도 히키킹까지는 상황이니까 아직 내가 뭐 잘 해주는 거지. 하얀 다리들은 지금 이거 상대도 안 해줘 잘. 뭐 무시한다 싶으면 사람들이 애들이 무시한다 싶으면 그냥 나나 루스님한테 알려줘. 그러면은 내가 갈게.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아, 리아나 잠깐 와볼래? 그 이름이 리안이었나? 리아나 너 그 방금 전에 새벽에 노래 불렀다며.
그런 사실 없습니다.
그런 사실 없어? 방금 전에 제보가 다 들어왔는데 왜 그런 사실?
아니 시리아님 지금 상현의 이분이 지금 직접 지금.
잘 모르겠습니다.
잠깐.
토리야 뭐 어떻게?
아니, 렌트님 또 그러신다. 제가 또 시리아님과 또 이제 잘 이야기하고 또 오겠습니다, 여러분. 시리아님과 이야기하고 오겠습니다. 예, 예.
그래 아카데미. 리아나.
그래, 닌닌.
렌트 상처다.
<laughs> 참 이게.
아, 시리안 저거 싸가지가 없네. 저 공기 다 빠졌네 저거. 앞에서 이거 선배님들 얘기하고 실 이게 맞습니까?
MZ 해석을 MZ 해석.
알파카가 다 들었다. 키킹이 뭐라고 하는지 다 들었다.
마초야.
예 선배님.
마초야 지금 육광천 몇이지?
저 육광천에 옵니다.
육광천 5? 너가 아카데미에서 어찌 보면 남자 중에 제일 높잖아.
아 그렇죠. 예, 육광천에 오니까.
너가 이제 꽉 잡고 있어야 돼. 애들이 막 아니 나 뭐 방송하고 싶어요, 노래 내고 싶어요 이런 거 있잖아.
노래 제일 많은 분 중 한 분이
딱 불러. 그 다음에 한 번에 그냥 일갈하라고. 알겠지?
저 한 가지 말하고 싶은 게 있는데 렌트님 공익 아니모니까?
히킹.
아니 저 궁금해서 저 잘 몰라가지고.
히킹 뭐 너 나무님 마을 출신이라며? 히킹.
아니요, 졸려님 마을이 나무님 마을이 아니에요.
졸려님 마을.
근데 아마체님, 아 이거는 그 개인적인 거라 물으면 안 돼.
아니 선배님 그 말 편하게 하시고 편하게 물어보세요. 예.
아마체님은 어떻게 되시나 궁금해가지고.
저는 아직 군대 안 갔습니다.
아 정말입니까?
그거 좀 크랙인데?
<laughs> 저 그렇게 나이 안 많아요.
이런 싹소리인데 이거
새끼가 지금 잠깐만.
아 선배님.
그래. 아니 마초야. 그러니까 내가 하고 싶은 말은 너는 우리 라인이니까 그러니까 너는 언제든지 상황이 올 수 있는 나이야. 알잖아.
그렇게 몇십 분 이야기를 나누는 렌트 씨는 슬슬 노예들을 풀어주기로 한다.
보이는 그런 안 좋은 모습들, 눈꼴 시리는 그런 행동들 있잖아. 우리 그런 것들만 조금 줄여보면서 그런 것들만 좀 줄여보면 잘 해보면 어떨까? 나는 좀 생각을 좀 가져본다. 그래 얘들아 이제 가서 나도 이제 여기까지 해야고 나도 꺼야겠다. 이제 완전 그냥 오링이 나버렸다 이제. 그래 나 이제 갈 테니까 잘하고 알겠지? 그래 가서 토리랑 그거 좀 단속 좀 시켜줘 키킹이가.
네 제가 잘 정리해
네, 알겠습니다.
끌게.
키킹 선배님
네, 들어가십니다.
뭐 이런
생긴 건 어디 거리가
분위기 파악하면서 시부레 딱딱 그냥.
그래도 렌트 씨는 그들을 이해해주기로 한다.
나도 이해해. 나도 저렇게 뒤에서 뒤에서 뭐 나라님 욕도 하는데 뭐 이 정도 가지고는 얘들아.
아, 못 들어주겠어.
내가 말하는 거 다 똑같고 뭐 당연한 얘기 계속하고
개 마셨나봐. 같은 말 또 반복하고 또 반복하고 미쳐버리겠어 진짜.
렌트 씨는 그들을 이해해주기로 한다.
아유, 알겠습니다. 그 렌 꼰대개님, 아유, 그럴 줄 알았습니다 제가.
렌 꼰대개념.
뢴트게늄 선배님이 건강했으면 좋겠어요. 정말.
아, 왜요?
하시는 일 다 잘 됐으면 좋겠고 행복했으면 좋겠어요.
맞다, 렌트 행복하고.
이거 나 꼬리 자르기야? 언젠가 후회할 거문이다. 렌라인 타는 거.
방송 보고 있어. 방송. 꼰트르게.
아 보고 있어? 렌트님.
나가 뒤지기 싫으면.
꼬나봐? 꼬나봐? 이 새끼야, 이 새끼야.
그렇게 친구들의 따뜻한 말 한마디로 뢴트 씨는 웃으며 연말을 마치게 된다.
갔냐?
갔습니다. 그 꼰대 갔습니다.
드디어 갖다 썩은 놈 이거. 아, 이거 스바 진짜 언제까지 뭐 간다고 한지 뭐 10분 동안. 그치 닌니나. 아 진짜 못 들어주겠어 진짜. 이거 뭐 하는 거야 이거 진짜. 아, 맞춰주는 것도 언제까지 해줘야 되나 이거.
랭 꼰트르 개념. 아 진짜.
아.
꼰대 개념.